도현이 지후는 알아? 지후 몰라? 알아? 친해? 아니야. 네, 펴보세요. 백십사 페이지. 네, 백십사 페이지. 자, 긍정명령문과 부정명령문인데요. 우리 지금 문장 유형 중에서 뭐 간단해 보이지만 자, 설명을 먼저 해줄게요. 네. 자, 대답해 봅시다. 명령문. 일단 기본적으로 뭐뭐 긍정명령문은 그냥 뭐 뭐뭐 해라죠. 뭐로 시작해?
동사.
동사 원형으로 시작. 나오나요? 네, 여기 표로 잘 나와 있죠. 자, 근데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는데 일단 이거는 외워주셔야 되죠. 명령문은 뭐로 시작? 동사의 원래 형태로 시작. 인데 동사의 종류가 두 가지였네. 하나는 일반 동사일 때, 하나는 비동사일 때. 일반 동사면은 그냥 뭐 상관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되고요. 자, 기호로 R로 써줄게요. 동사 원형 뭐뭐 해라 써도 되는데, 자, 비동사의 원형은 뭐야?
비.
Be지. 비동사를 변형시키는 게 엠알 is고 비동사의 원형은 be예요. 그래서 비동사 그대로 원형으로 나오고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 주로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면 표로 잘 정리되어 있고요. 자, 명령문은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뭐뭐 해라 라는 뜻으로 지시나 명령할 때 쓰면, 자, 봐봐 봐봐. 예를 들어 우리 제목을 보시면 stretch, 스트레칭하다, 쭉 뻗다죠. Stretch your neck often. 자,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으니까 이거 명령문 맞는데요. 자주, 종종 너의 목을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건데, 자, 준이 주어가 없죠?
네.
없는 게 아니라 사실은 명령문에서의 주어는 생략된 거랬지. 명령문의 주어는 뭔데? 원래 주어가 뭔데?
자, 명령할 때 누구한테 명령하는 거야? 너한테 명령하는 거죠. 그죠? 네, 내와 나와 너가 있으면 너한테 명령하잖아요. 명령문에 생략된 주어는 you예요. 그쵸? 음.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be동사로 시작하려면 be 플러스 형용사 이렇게 나타내고요. 앞이나 뒤에 please를 붙이면 조금 공손하게 뭐뭐 해주세요 라는 뜻이 되죠. A번을 해줄 테니 A번에 일 번을 해줄 테니 나머지 한번 해봅시다. A번에 일 번. 친절하게 대해라. kind가 친절한인데 대해라. 뭐가 나와야 돼? be동사의 원형 be가 나와야 되죠. Be kind. 야, 좀 친절해져라. 누구에게? To your friends에게. 네. 나머지 한번 괄호 안에 있는 네, 표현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밑에 문장 전환까지. Please는 앞이나 뒤에 아무데나 붙여주시면 돼요. 옳지. 네, 뒤에 붙일 때는 컴마를 넣어주시고 please 앞에. 옳지. 네. 데리고 나가라. 네, 첫 글자는 대문자. 네. 그것들을 take them 집에서부터. 음. 옳지. Out of. 네네. 물을 마셔라. 일반 동사 drink. 네, 대문자. 네. Please가 왜 중간에 나와? 앞이나 뒤란 뒤에 넣으라니까. 네, 컴마 써주시고 센스 있게. 네. 네, 공손하게 대해라. Polite이 공손한 형용사죠. 뭐뭐 해라 못 써야 돼. 응. 동사가 없을 땐 뭐겠어요? 옳지. 옳지. 네네. 좋아요. 안전벨트를 매라. 네, 맞아요. 네, 설거지하다 wash the dishes도 되고 do the dishes도 되고. 뭐야, 이번에 동사 뭐야? 동사가 polite야? Polite 형용사예요. 공손하게 해라, 해라 뭐였어? be동, be동사야, 일반 동사야?
뭘 고민해? 형용사가 나올 거면 뭐 쓰랬냐?
아, be.
네, 밑에까지 쭉쭉쭉 해보세요. 네, be polite. Wear a belt. 아, seat belt이죠. 안전벨트, 좌석 벨트니까 seat belt. 어디에? In the car. 자, 내신 기출 해봐. 식사 후에 설거지해라, 주은이. Do the dishes.
The dishes.
어. After 식사가 meal이었죠. Meals. 이 번은요. 조심해라. 조심해라.
Be careful.
옳지. Be careful. 뭐를? With your words. 너의 말, 단어들을. 삼 번. Watch가 시계 말고 보다, 주의하다 이런 뜻이 있었다. 주의해라. Watch your step. 얘네 지하철 탈 때, 아니, H가 아니지. 네, 지하철 탈 때 뭐 이런 말 많이 보게 될 거예요. 됐어요? 네. 자, 그리고 얘들아, 그, 네. 위에다가, 위에다가 하나만 필기 더 해보세요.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는 오케이. 알겠어. 명령문 알겠는데, 동사 원형으로 시작. 쭉 했어. 자, 명령문이 딱 나오고, 컴마가 여기는, 여기에는 이것까지는 안 나왔는데요. 뭐뭐 해라. 한 다음에, 자, 컴마 뒤에 and가 나오고, 다, 다른 주어 동사. or가 나오고, 다른 주어 동사. 이 구문으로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는 원래의 그 뜻이지만 명령문 뒷부분에 나오는 and or는 뜻이 달라져요. 뭐였어? 뭐였어?
뭐뭐 해라? 기억 안 나?
한 적이 있어요.
한 적이 있어요? 자, 오늘 알려줄 테니까 다음번에 기억하세요. 자, 뭐뭐 해라. 예를 들어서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해라. 했어. 명령했지. 명령했죠. 내 명령을 들으면 그러면으로 해석을 해주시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될 거야. 자, 명령했어. 뭐뭐 해라. Or 내 명령을 듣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하게 될 거야. 이렇게 연결되거든요. 이것도 하나 써주시고요. 자, 오케이. 한, 네, 한 페이지 더 해볼게요. 백십오 페이지. 자, 부정명령문. 자, 부정명령문은 말 그대로 뭐뭐 하지 마라 라고 쓸 때, 금지를 나타낼 때, 자, 숨겨진 주어가 you랬으니까 너는 하지 않는다. don't였던 거지. 그래서 하지 마라. Don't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이렇게 한번 외워주시고. 자, 표에 정리된 거 보시면 don't 플러스 동사 원형, 일반 동사일 때, 비동사일 때는 동사 원형 자리에 비동사의 원형 be를 넣어주시면 돼요. Don't be 뭐뭐뭐. 제목 볼게요. Don't use your smartphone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마라. 그쵸? 자, 네, 설명 한번 읽어볼게요. 네, 경고나 금지를 나타내면 do not 동원, don't 동원 이렇게 쓰이고, 네, don't는 주어가 뭔지 상관없어. 그쵸? 그냥 don't로 시작하면 되고요. 좀 강하게 세게 표현할 때는 never, 절대 하지 마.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되죠. 예를 들어 never use your smartphone. 절대 절대 하지 마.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쉬, 쉬우니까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네, 이번에 일 번 뭐예요? 네, 내 걱정하지 마. Don't worry about me. 이렇게 하면 되죠. 네, 나머지 한번 해보세요. 아니, 아니, to가 들어가면 안 되지. Don't 동사 원형이고 to가 동사 원형은 아니지. 네.
시도하다가 뭐야? Try야. 네. S, S, S다 시도하다. 네. Don't try. 그 다음에 to가 나와야지. 네. 자, A번에 얘들아, 이번에 얘들아, 네. <clears throat> 요거도 하나 써줄래요? 이번에 자, 요거 모르면 써줘. Try to 동사 원형 이거 옛날에 외웠었는데 벌써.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그죠? 그치. 네. 음. 네, 떠들다가 make a noise예요. 그렇지. 화내지 마라. 자, angry가 옳지. angry가 동사는 아니죠. 그렇지, 그렇지. 네네. 네. 그다음에 밑에도 한번 해보세요. 자, 내신 기출 써줄 테니까 네, 맞춰보시고 모르는 거 질문 받을게요. 너무 많이 가지 마라. Don't go too far. 그다음에 이거 잘 썼나요? Afraid도 두려워하는 형용사잖아. 비동사로 나와야지. Don't be afraid.
절대. Never give chocolate to dogs. 절대 주지 마세요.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clears throat> Don't drink too much. 자, 틀린 거 있나요? 틀린 거 있어?
삼 번에
응.
대신
아, 그냥 don't라고 했어.
네.
네, 절대라는 뜻이 들어갔으니까 never로 바꿔주세요. 네. 응, 형용사, 네, 다 모른다. 했어?
형용사.
어, 네네네네. 잘했고, 오케이, 잘했네. 응. 자, 얘들아, 할만하죠? 네, 명령문 쉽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afraid가 동사냐? 형용사지? Don't be afraid. 자, 잘하셨고요. 얘들아, 그러면 숙제 어디 하면 되겠어요? 워크북 몇 페이지지? 명령문. 네, 끝부분에. 칠십육, 칠십칠이죠. 네, 워크북 칠십육, 칠십칠.
지금 여기 페이지 수가 안 적혀 있어요.
어, 그 명령문 그, 그 부분 하면 돼요. 긍정명령문, 부정명령문.
아, 저,
이거잖아. 네네, 맞아요. 여기, 여기 잘려가지고. 네. 칠십육, 칠십칠. 네, 괜찮죠? 네, 요렇게 해오시고. 네, 도윤이 쓰작은 목요일만 하는 거야?
네.
네, 목요일만 하는 거고, 얘네 둘은 항상 가져오시고. 단어도 매번 가져오시면 되는데, 뭐 프린트 나눠준 거 삼 번, 사 번 두 개 한번 해볼래?
네.
하나, 하나만 할래? 두 개 할래?
처음이어서 하나만.
어, 하나만 할래? 그래, 그래. 도윤이는 그럼, 아니, 저기 뭐지? 준아.
네.
자, 단어 하나만 해. 자, <laughs> 하나만 해봐. 네네네. 주은이도?
해봤어요.
어. 오늘은 두 개 외웠으니까 두 개 하고.